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반가운 녀석이 물량이 터졌어요. 자, 그럼 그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 같이 구경 가시죠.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은 CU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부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횟감용 선어 민어예요. 오늘 노량진에 횟감용 선어 민어가 엄청나게 풀렸어요. 사실 며칠 전에 신안에서 민어가 많이 잡혔다고 연락이 왔었거든요. 지금도 지속적으로 잡히는 것 같아요. 아가미를 열어봤는데요. 선도 좋습니다. 그리고 선어 민어를 고를 때는 제가 지금 만진 노란 부분이죠. 그 노란 부위가 적은 녀석이 좋아요. 그리고 빛깔은 어두울수록 좋고요. 오늘 대지수산에서는 횟감용 선어 민어를 키로당 12,000원부터 18,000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선도에 따라 사이즈에 따라 가격은 달랐습니다. 갯장어가 보입니다. 하모. 갯장어 같은 경우는 잔가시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리는 녀석이죠. 그렇지만 갯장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좋아하세요. 붕장어, 갯장어는 여름이 제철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큼직한 병어 덕대입니다. 오늘도 저번 주와 같이 가격은 키로당 30,000원이었는데요. 앞으로 한동안은 이 가격을 유지할 것 같아요. 가격 매우 좋은 겁니다. 비쌀 때는 키로당 4, 5만원까지 올라가는 녀석입니다. 저렴할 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지금은 산란기니까 배가 볼록한 암놈보다는 순놈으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금태입니다. 표준명 눈볼대는 7월부터 10월까지 산란을 하는 녀석인데요. 아직까지는 맛이 좋은 녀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새 지속적으로 비싸죠. 지금 보시는 금태는 사이즈가 다소 작은 녀석들인데 한 마리당 2만원씩이에요. 많이 비쌉니다. 빨리 물량 한번 터져서 가격이 저렴해지면 좋겠네요. 자, 요번 주도 선도 좋은 무늬오징어 흰꼴뚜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횟감으로 사용할 정도로 선도가 매우 좋은 녀석입니다. 이 녀석들은 사이즈에 따라 가격이 다른데요. 한 마리에 6, 7만원 선에서 거래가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녀석이 끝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름이 제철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전복인데 요 녀석들은 죽어가고 있는 녀석입니다. 사이즈는 랜덤으로 섞여져 있는데요. 키로당 17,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죽은 게 아니고 이렇게 건들면 움직일 정도로는 살아있어요. 전복죽이나 요리를 해서 드시는 용도로는 아주 가성비 좋은 녀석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가리비는 국내산 양식 가리비예요. 정식 명칭은 큰 가리비인데요. 키로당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국내산 양식 가리비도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네요. 그리고 살아있는 A급 전복 같은 경우 지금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10미 11미 기준 키로당 23,000원인데요. 산란기이기도 하고 비가 많이 온 이유도 있고 초복이 지난 이유도 있고 뭐 여러가지 문제로 지금 아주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죠. 가성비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녀석들입니다. 평소에는 조금 비싸서 부담스러운 게 전복이죠. 저렴할 때 배 터지게 한번 드셔보세요.
자, 쪼꼬미 참다랑어입니다. 요 녀석들은 동해에서 잡힌 녀석들이에요. 한 마리가 한 3, 4kg 정도 나가는 사이즈인데요. 키로당 5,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숙성 잘 시켜서 회무침이나 회덮밥 같은 거 해먹으면 먹을만한 녀석입니다. 저렇게 조금해도 뱃살은 좋아요. 자, 성게소가 보이고 있죠? 이 녀석은 멕시코에서 날라온 성게소인데요. 요거 100g 한 팩에 18,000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그리고 나무 상자에 들어있는 성게소는 국내산 성게소인데요. 국내산은 70g짜리가 있고 100g짜리가 있어요. 70g짜리는 12,000원이고요. 100g짜리는 17,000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하네요. 국내산 성게소도 맛이 좋으니까요. 한 팩 사셔가지고 회 드실 때 곁들여 먹어보세요. 맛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자, 다음으로 들린 곳은 C9기동 앞에 있는 우원유통이에요. 우원유통도 마찬가지로 횟감용 선어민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우원유통은 오늘 키로당 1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노량진에는 횟감용 선어민어가 엄청나게 풀렸어요. 거의 모든 점포가 횟감용 선어민어를 취급하고 있었는데요. 눈 돌리는 데마다 민어였어요. 그래서 뭉퉁거려서 정리를 좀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량진에 많이 풀린 민어 같은 경우는 2에서 4kg 정도 되는 사이즈의 민어들이 많이 풀렸는데요. 저렴한 거는 키로당 12,000원부터 비싼 거는 키로당 22,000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가격은 크게 떨어지지 않았는데 민어의 퀄리티가 많이 올라갔어요. 선도가 좋아졌다는 뜻이죠. 결론적으로는 가격이 많이 저렴한 거니까요. 요 시기 놓치지 마시고 민어로 몸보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민어는 회로 먹어도 좋지만 질이나 전으로 먹어도 매우 좋은 녀석들이니까요. 저렴할 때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우원유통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게 선어 흑점줄 전갱이에요. 이 녀석 키로당 10,000원인데요. 지금 이 시기 고등어 드실 바에는 차라리 이 녀석을 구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8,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농어는 키로당 9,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지금 제철은 점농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농어도 맛없는 시기는 아니니까요. 그냥 농어에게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녀석은 동해에서 잡힌 오징어예요. 그물로 잡은 오징어겠죠? 20마리 한 박스가 60,000원인데요. 오징어 가격이 다시금 솔솔 오릅니다. 오징어 이제는 한 번씩 다 드셨죠? 자, 흑골뱅이입니다. 깊은 꼴물레고둥 키로당 28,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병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어중뛴 사이즈인데요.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이에요. 10마리 한 박스가 25,000원이고요. 아주 작은 녀석들은 한 박스에 19,000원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병어도 끝물로 다다르고 있죠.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해지나 봅니다. 기름가자미입니다. 언제나 가성비가 좋은 녀석이죠. 15마리 한 박스가 15,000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생선이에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꼭 드셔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곳은 D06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입니다. 자, 이곳은 여러분들에게 소량 택배 배송도 해드리는 곳이에요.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단톡방 한 번씩 들어가 보시고요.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참병어가 가격이 참 괜찮아요. 요게 3만 원짜리고요. 예, 돗병어 돗병어 3만원. 예, 이거 6마리짜리는 43,000원. 예, 어제 못 팔았어요. 이거 한 장 남고 이거 한 장 남았는데 요거 그냥 15,000원 가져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3만원 가져가셔야 돼요. 요 아직도 횟감이 엄청 좋거든요. 요거는 이제 한 장 남았어요. 7만원. 저희망이에요. 청어 18,000원. 네, 대구 25,000원이고요. 오늘 횟감병어 중에 얘가 최고 좋았어. 나 진짜 이거 거짓말 안 치고. 이게 19마리짜리인데 25,000원이거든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렇게 단단하면서 배도 단단해요. 여기가. 진짜 좋아요. 이걸 살려고 제가 끝까지 있었어요. 이게 25,000원입니다. 예, 이거 두 마리 남았어요. 1.8kg짜리하고 2.6kg짜리가 있는데 1.8kg짜리는 정품이고 요건 다리가 하나 떨어졌어요. 그래도 키로에 3만원씩 가져가시면 되고요. 오늘 횟감 삼치 이거 부산 거예요. 돌이야. 완전 너무 잘 샀어. 키로에 10,000원입니다. 예, 요게 어제 거 키로에 <laughs> 12,000원짜리야 원가가 진짜로. 근데 오늘 키로에 13,000원 탕용으로 예, 뺄 거예요. 자, 요거 가오리, 노란 가오리라 그래서 한 마리 또 소진했죠. 두 마리 남았어요. 키로, 이거 한 마리에 3.8kg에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35,000원 드립니다. 이거 어제 재고 18,000원이고요. 갈치는 소진됐습니다. 예, 요거는 그냥 55,000원. 어제 두 장 남았어요. 55,000원 가져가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영남이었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여름 감기 굉장히 독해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들린 곳은 페류 31에 있는 만물상회입니다. 자, 처음으로 보이는 게 오징어입니다. 우원유통에서 본 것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죠. 이 녀석들은 26마리 한 박스 26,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괜찮을 성 싶어요. 볶아먹고 숙회해먹고 뭐 무쳐먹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사이즈가 좀 커서 6만원짜리보다는 요거 26,000원짜리가 훨씬 더 좋아 보이네요. 사이즈 좋은 뽀동뽀동하게 살이 찐 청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10마리가 들어있는 게 14,000원인데요. 제철은 아니지만 지금도 기름이 자글자글한 녀석이죠. 횟감이 가능한 녀석이니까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겠고요. 대구가 쭈니 나오죠. 요거 4마리 한 박스가 24,000원인데요. 요것도 가격 좋죠. 날이 덥긴 하지만 그래도 뜨끈한 대구탕이 땡길 때가 있거든요. 갈치입니다. 아주 째끼니 갈치죠. 요거는 한 마리가 300g이 채 안 될 것 같은 사이즈예요. 그래도 꼴에 은갈치죠. 요거 한 박스가 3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좋아요. 홍가자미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선도도 매우 좋아 보이네요. 요거 한 박스가 32,000원이라고 하는데 맛이 아주 좋은 가자미니까 한 번씩 드셔보시고요. 개불이 보이고 있어요. 요거 제가 한 15,000원어치 사가지고 먹었는데요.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닥아닥하면서 달큰한 맛이 아주 일품인 녀석이었습니다. 개불은 글리신과 알라닌 성분이 많아서 달큰한 맛을 낸다고 합니다. 요거 손질하는 게 매우 쉬워요. 그냥 배 째고 내장 빼고 씻어서 기름장 찍어 먹으면 됩니다. 어제는 볶아서도 좀 먹어봤는데요. 볶음보다는 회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자, 갯장어가 보입니다. 참장어라고 써놨네요. 요거는 한 박스가 14kg, 5kg 정도 나오는데 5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해요. 소량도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갯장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여겨주시기 바라고요. 그 옆쪽으로는 소라, 피불고 등 조그만 녀석들이 있죠. 가격이 살짝 올랐더라고요. 10kg 한 박스가 40,000원인데요. 따라서 꿈틀꿈틀 거리는 녀석들입니다. 그리고 그 옆 두 개는 붕장어가 보이고 있어요. 아, 사이즈가 매우 두꺼운 녀석이죠. 키로당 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 요거 구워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한 번씩 구워서 몸보신들 해보세요. 사실 오늘 몇 군데 점포들을 더 돌아댕겼거든요. 근데 오늘은 물건의 다양성이 좀 떨어졌어요. 점포들마다 거의 비슷비슷한 물건들만 갖다 놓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몇몇 점포는 패스하기로 하고요. 마지막으로 초이스 수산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는 총알 25마리 3만원.
25마리 3만원.
예, 병어는 횟감 26마리 그것도 3만원.
예. 3만원.
오징어, 문어, 핀문어 1.4kg 한 마리, 한 마리 남았는 것 같아요. 1.4kg 42,000원.
42,000원.
예.
이렇게 된 거.
요거는 참치는 구이용.
예.
구이용인데 키로에 한 8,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덕자는 키로에 3만원.
키로에 3만원.
예. 민어는 횟감 22,000원.
백각 22,000원.
완전 횟감입니다. 갈치는 450g 6마리 9만원.
9만원.
이거는 500g 6마리 12만원.
12만원.
고등어는 20마리 사밥감입니다. 이거 사밥 8만원.
8만원씩.
예.
네.
오늘 이게 좀 늦게 들어왔어요.
아.
12시 반쯤 들어왔어요. 이게 부산으로 안 가고 완도로.
아.
부산 배가 완도로, 부산을 못 들어가니까 완도항으로 입항해요.
왜 못 들어가요?
뭐니까?
아, <laughs> 감사합니다.